시작하자마자 이러시니까. 어, 너무 놀랐네.
너무 몸을 꿀럭꿀럭하네요. 어, 어 깜짝이야.
아우, 진짜.
어.
아, 진짜 헛것 본 것 같아요.
예.
아우, 정말.
헛것 본 줄 알았어요, 지금.
어.
어땠어요, 말년 씨?
예.
어, 막, 막, 뭐, 자벌레 같더라고요.
자벌레라니. 아, 자벌레라니.
자벌레라니.
아니, 되게, 아, 우아하다.
아, 아, 우아하다. 자, 다음은 웹툰계 고조선 말년병장 이말년 씨와 박태준 씨 이렇게 함께
네.
아, 안녕하세요.
해주셨습니다.
근데 왠지 느낌이
안녕하세요.
네.
이쪽이 원인 것 같은 느낌.
아, 저요?
예, 예.
아, 저는 아무래도 말년 형은 지금 방송도 많이 하시고
예. 예, 예.
예.
뭐 여기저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딱 전화를 받았어요.
예.
어.
예.
해피투게더래요.
예.
어.
어, 나는 케이블은 몇 번 해봤는데 이런 모든 국민이 아는 메이저 공중파 프로 전화 오니까 아니, 좋다.
어. 메이저, 메이저 공중파. 오랜만에 들어본다. 어.
해피투게더 연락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어.
왜냐면은 누가 나온대요? 설현 씨가 나온대요.
어!
어. 아, 나, 와, 나 이 정도구나.
됐구나. 이거 왔구나.
나. 야, 나 내가 모르는 사이에 좀 내가 좀 많이 했구나라고 했는데,
근데 저, 근데 누구세요?
근데요.
아,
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아, 누구신 건, 아, 누구?
네.
아 저는 이렇게
박태준 씨 뭐.
아, 그, 어.
만화를 그리고 있는 만화가입니다.
웹툰계에 지금 뭐 이제 그, 그쪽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웹툰 작가.
아, 왜 이렇게 잘생겼었는데?
네.
나오면은 일 위, 일 위.
쇼핑몰도요.
아,
원래 얼짱 출신에.
진짜?
진짜?
예, 예.
아, 그러니까 경력이 굉장히 화려한데 쇼핑몰로
부동산도 되게 많이.
네.
일 년 매출이 삼백억이 넘어요.
오. 아, 대박.
공부를 해요. 부동산 공부를 계속해요.
부동산, 이쪽이 다 얘기했었죠.
어.
예.
응.
그러니까 여기 저 얼짱 출신에.
부동산하고 또.
계속 이제 밝아서 그 미리보기 있어요.
예.
그 웹툰에서.
어.
예.
그걸로 그냥 막 돈을 갈퀴로 막 그냥 긁어 모으시는 거예요.
어머머. 아,
아,
근데
대박.
그래요?
네. 앉은 자리에서.
저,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지금 왜, 왜 저의 재산을 얘기하시고?
네. 대변인인가요?
아니, 그만큼 대단하다.
아니, 사실은
아, 방송은 또 이말년 씨가 어, 여유가 있네.
예.
어.
어. 아니, 이거 세트로 나왔잖아요.
예.
별로 안 친해요, 사실. 세 번 만나, 세 번.
진짜, 아니, 얼마나 잘 되시길래 그래요?
아, 근데 아까보다 말씀이 상당히 공손해지셨어요.
아, 근데
그러게 박명수 씨.
두 말 모았어요. 네.
아니, 아까는 뭐, 뭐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더니 점점 이렇게 뭐 삼백억 매출 이런 거 들으시더니.
예, 예.
KBS.